더불어민주당의 예, 무슨 대변인, 부대변인인가 하는 자가 이 참사 당일날 윤석열 대통령 빈집 지키는데 이백 명이나 경찰이 예, 배치되는 바람에 뭐 참사가 어떻게 됐다는 식의 또 황당한 이 거짓 정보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올렸어요. 이게 이제 대통령 경호와 직결되는 문제를 공격을 한 것이기 때문에 대통령 경호실이 즉각 대응에 나섰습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대통령 관저를 지키느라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손을 놓고 있었던 것 아니냐는 더불어민주당 논평에 대해서 명백한 허위다. 사실을 날조하고 왜곡한 선동이자 정치 공세이다. 국가 안위에 관련된 경비 임무를 빈집 지키기로 매도하고 경찰 인원 숫자 불리기로 왜곡하는 등 이태원 사고에 대한 국민적 공분의 편승에 거짓 선동을 일삼으며 사회적 아픔을 정치화하는 행태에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 없다. 사고의 아픔을 정치적 공세의 수단으로 삼는 무분별한 선동 정치를 중단하라. 이를 정치적 잣대로 폄훼하거나 자의적으로 왜곡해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것에 대해서는 법적 책임을 엄정하게 물을 것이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두 개가 아닙니다. 남영이란 자도 그렇고 이런 황당한 이 주장을 한 더불어민주당 부대변인의 논평도 그렇고 뭐 한두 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이런 가짜 허위 정보를 유포시키면서 이 더불어민주당은 국가애도 기간이 끝나자마자 참사의 세력화, 참사의 정치화에 대놓고 어 지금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조선일보 사설은 이 문제를 이렇게 다룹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세계 정치사에 없던 정권이다. 국격을 수직 하락시켰다 하면서 내각 총사퇴 요구까지 하고 나왔는데 도대체 사고 수습과 진상조사를 해야 할 책임자들을 무조건 다 물러나라 하면 뭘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가? 경찰의 특별수사본부 특수본이 본격 수사에 착수했으니 이를 지켜본 뒤 결과를 납득하기 어려울 때 검찰이 보완 수사하고 국회가 옳고 그름을 따지면 되는 것 아니냐. 윤석열 정권 퇴진 촛불 집회를 벌여온 좌파 단체는 이태원 참사를 추모한다는 집회를 열고 그 자리에서 윤석열을 끌어내리자 퇴진이 추모다 라고 외쳤다. 명목만 추모일 뿐 정권 퇴진 선동이 주 목적이었다고 하는 것이 집회 정황을 통해서 확실히 확인이 된다. 예.
이에 대해서 우리 자유파 진영에서도 마플 집회 성격의 추모 집회를 했습니다. 삼각지역 인근에서 신자유연대를 중심으로 해서 이태원 사고 희생자 추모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상진 대표는 촛불 집회에서 온갖 선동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진짜 추모가 무엇인지 보여줘야 한다. 이번 사고가 발생한 이유를 밝히고 법과 제도 개선을 요구하는 그런 추모 집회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김은구 어, 트루스포럼 대표는 죽음을 이용하려는 이들의 작태를 보고 있자니 가슴이 무너진다. 안타까운 청년들의 죽음을 이용하려는 세력을 반드시 처단해 대한민국을 흔들려는 시도를 막아내야 한다. 두 아이의 아버지 조유승 씨 사십 대입니다. 안타까운 사고를 정치적으로 이용해 상대방을 격침하고 자신은 아무런 책임이 없는 듯 의인 행세를 하는 정치인들과 정당을 결코 용인해서는 안 된다. 거짓 선동과 무의미한 책임론을 펴고 시민단체를 이용해 국민을 속이는 행위는 유족을 두 번 죽이는 천인공노할 처사다. 자녀 셋을 두고 있는 전용옥 씨는 모든 책임이 대통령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에 있지 않냐. 억울한 일이 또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슬픔을 나누자. 또 청소년 대표로 나선 십 대 이다운 씨는 무엇보다 사고 발생 후 빠르게 사태 수습을 해주신 윤석열 대통령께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 예, 이들은 집회 현장 안에 그 합동 분향소를 설치하고 희생자들의 명복을 빌면서 이런 추모 집회를 진행하고, 이 추모를 이용해서 정치, 참사의 정치화를, 참사의 정쟁화를 도모하면서 이것을 윤석열 정권 퇴진으로 몰고 가려고 하고 있는 좌파단체들에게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이 문제 관련해서 아시아투데이는 오늘 전면 사설을 게재했습니다. 사설 전체를 터서 통으로 이태원 참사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세력에게 경고한다는 사설을 게재했습니다. 이태원 참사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세력에게 경고한다. 대부분의 국민들은 그 사고 소식을 접하면서 매우 슬프고 참담하고 또 황당한 사건이 발생했다고 생각했다. 동시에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에 발생했던 세월호 사건을 떠올렸다. 대한민국이 또다시 국론 분열과 가짜뉴스 등으로 몸살을 앓고 대통령 탄핵까지 이어졌던 그때를 되풀이해서는 안 된다 라는 생각들을 했을 것이다. 어떤 사고든 그 원인이 있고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한다. 특히 용산경찰서장의 납득할 수 없는 행적, 경찰 조직 전반의 기강해이 문제도 심각해 보인다. 경찰개혁의 전면적 추진이 필요하다. 정부는 이번 사고 원인에 대해 철저히 조사하고 재발방지 대책을 조속히 마련해야 할 것이다. 세월호 참사 때와는 달리 사망자 신원 확인도 빠른 시간 내에 이루어졌고 사고 원인 조사에도 많은 시간이 소요될 이유가 없다. 이미 내국인 백삼십 명의 희생자들의 발인도 다 끝났다. 따라서 사고 원인 조사가 마무리될 때까지 여야 정치권은 물론이고 국민들도 불행한 일을 당한 이들의 명복을 빌면서 차분히 기다려주는 성숙한 모습이 필요하다. 그런데 좌파들의 행태를 보면 매우 걱정스럽다. 김어준, 황운하 이런 자들, 이태원 참사가 한동훈 장관이 추진한 마약과의 전쟁이 원인 중에 하나라는 황당한 주장을 하기 시작했다. 영 점 칠육 퍼센트포인트라는 매우 근소한 차이로 대통령 선거에서 패배했던 좌파 세력들은 대선 결과를 끝내 받아들이지 못하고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릴 수 있을지 계획하고 모의하고 행동으로 옮기고 있다. 대통령 퇴진을 노리던 좌파 세력들, 이번 사고를 정권 퇴진의 불씨로 활용할 좋은 소재라고 생각했을 것이 분명하다. 이제 우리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외치는 좌파 세력들의 시위를 필연적으로 보게 될 것이다. 당장 지난 주말 촛불승리 전환행동이라는 단체가 이른바 촛불 집회를 열고 추모를 빙자해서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주장하지 않았는가. 그러나 우리 국민들은 세월호 사건을 좌파 세력들이 어떻게 정치적으로 악용했는지 잘 알고 있다. 미국산 쇠고기를 먹으면 뇌에 구멍이 생긴다는 가짜뉴스를 이용해 보수 정권을 위기로 몰았던 좌파 세력들의 행태를 우리 국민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다. 우리 국민들은 불행한 사건을 특정 정책 세력이 이용해 국론을 분열시키고 나라를 위태롭게 만드는 행태를 더 이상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세력들이 있다면 국민들이 들고 일어날 것이다. 정부의 조치는 선제적이어야 하고 국민들이 볼 때 과하다고 느낄 만큼 가혹해야 한다. 우물쭈물하거나 온정주의적 태도를 보이면 국민들이 가차없이 대통령과 정권에 등을 돌릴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위기의 순간에 나라를 위한 헌신하겠다는 위대한 국민과 결기에 찬 지도자만이 그 나라를 위기에서 구해낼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아시아투데이의 전면 사설이었습니다. 아시아투데이의 이 가짜뉴스 아웃이라는 기사가 여러 가지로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이태원 참사가 발생한 지 열흘 가까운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우려했으나 우려했던 괴담과 음모 등 가짜 뉴스는 기승을 떨지 못하고 성숙한 시민의식에 의해서 제압됐다. 전문가들은 과거와 달리 가짜뉴스에 대한 무분별한 수용이 줄어들고 사실관계를 파악하는 성숙한 태도들이 나타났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예, 지난 일주일간 이 가짜뉴스 괴담이 아예 없었던 것은 아닌데 사망자들에 대한 비난, 마약설 뭐 이런 것들까지 포함해서, 그러나 대부분의 누리꾼들과 시민들은 가짜뉴스를 비판하면서 희생자 애도와 정확한 책임 소재 규명이 먼저다. 이런 성숙한 시민의식을 보여주고 있다. 송국건 우리 그 패널이죠. 영남일보 본부장도 민심은 가짜뉴스에 선동되지 않는다. 이런 칼럼을 썼습니다. 우리나라에선 대형 사건 사고가 발생하면 곧장 정치 이슈로 연결되면서 가짜뉴스가 판을 치는데, 이명박 정부 초기 광우병 사태, 박근혜 정부 이 년차 때의 세월호 참사가 대표적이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 초기 이태원에서 발생한 참사가 대형 정치 이슈로 번지고는 있지만, 그러나 가짜 허위 뉴스가 함부로 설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 조성되고 있다. 가짜뉴스와 괴담을 진실처럼 포장해 유포하면 그것은 곧 정치 공작이다. 이태원 참사가 발생하자마자 이번에도 좌파들을 중심으로 가짜뉴스와 괴담이 퍼졌지만, 그러나 이번에는 그 괴담과 가짜뉴스들이 그렇게 전국을 주도하지 못했다. 좌파들은 심지어 윤 대통령 사라진 세 시간이란 괴담까지 퍼뜨렸다. 아마 세월호 일곱 시간 괴담으로 재미를 본 기억을 떠올리면서 유포하지 않을까, 않았을까 싶은데, 이것도 워낙 팩트에 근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힘을 발휘하지 못했다. 정치적 이익을 챙기기 위해 가짜뉴스와 괴담을 이용하는 세력의 특징이 있다. 진실은 알 필요 없어. 오로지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면 돼. 그걸 통해서 우리 지지층만 잘 결집시키면 그만이야. 라고 하는 인식적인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광우병 사태, 세월호 참사와는 확연하게 다른 부분들이 확실히 있다. 가짜뉴스와 괴담 유포자가 아니면 말고식으로 발을 뺐지만 네티즌들이 그거들을 그냥 놔두지 않았다. 끝까지 추적해서 이러이러한 가짜뉴스, 이러이러한 허위 정보를 퍼뜨린 자들에 대한 응징을 가하고 있다.
이태원 참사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추가로 떨어지지 않는 것은 민심이, 우리 국민의 수준이 더 이상 그런 가짜뉴스나 괴담들에게 선동당하지 않기 때문이다. 더 이상 우리 국민들이 선동당하지 않을 정도의 성숙한 시민의식, 정치의식을 갖추었기 때문이다. 광우병과 세월호 참사 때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의 그 아픈 이 학습 과정이 이제 녹아들어서 이번 이태원 참사의 경우에는 좌파들이 유포한 각종 괴담이나 가짜뉴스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자정해 냈기 때문이다. 이런 주장입니다. 고성국 칼럼, 오늘은 국민은, 대한민국 국민은 참사를 악용한 좌파들의 허위정보 가짜뉴스 선전선동에 놀아나지 않는다. 대한민국 국민은 위대하다. 이것이 오늘 고성국 칼럼의 결론입니다.